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짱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바로 짠! 이 피치 복숭아 메이크업 겟레디윗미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오늘 데이지크에서 피치 컬렉션이 출시가 됐는데 제가 첫 번째로 리뷰를 하게 됐어요. 출시 전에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막 영상에서 자랑하고 싶었는데 출시 날까지 비밀이어가지고 공개를 못하다가 드디어 오늘 전격 공개합니다. <laughs> 꿀팁들을 가득 담은 겟레디윗미 하면서 같이 수다 떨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Your smile is the icing. Loving you is a party. It's sweet, sweet.
아, 눈썹을 제가 최근에 <laughs> 잘못 깎아가지고 거의 사라졌어요. 어차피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눈썹이 잘 보이진 않은데 요즘은 눈썹을 안 빗어주면 못 그리겠더라고요. 무조건 빗어줘야 돼. 오늘 메이크업의 핵심인 섀도우를 발라보겠습니다. 딱 열자마자 복숭아 복숭아한 색깔들이 아홉 개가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일단은 그 눈가에 끼는 파데들을 조금 정리를 해줘요. 이런 적당히 넓은 브러쉬를 써가지고 베이스 섀도우를 깔아주겠습니다. 복숭아 피치 스퀴즈 컬렉션이 베이스 섀도우가 저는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피부색이 밝아가지고 웬만한 베이스 섀도우 쓰면은 짙은 음영이 돼버려가지고 뭘 해도 조금 과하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십 호, 십구 호, 십칠 호 이렇게 쓰시는 분들한테 딱인 베이스 섀도우예요. 눌렀을 때 이렇게 안구가 끝나는 부분까지 저는 발라주거든요. 그라데이션 딱 있게. 눈꼬리 옆에도 발라주고 그냥 눈 전체를 주먹으로 이렇게 때려서 멍이 들었다 약간 그런 범위로 <laughs> 눈 밑에까지 꼼꼼하게. 그리고 이게 베이스 컬러에도 펄이 살짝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영롱하고 블링 블링한 그런 컬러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섀도우가 복숭아 컬렉션이라고 되게 귀엽게 복숭아 모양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반대쪽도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특히 다크서클 고민이신 분들은 베이스를 좀 깔아줌으로써 눈 주위에 톤을 균일하게 맞춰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눈 주위에 좀 핏줄이 잘 보인다 이러시는 분들도 샵에 가면은 섀도우를 살짝 이 정도만 하시는데 뭔가 이렇게 계속 달라져요. 한 방울 살짝 묻혀가지고 그냥 슈슈슈 하시고 또 살짝 묻혀가지고 슈슈슈 하시고 그러는데 그분들 쓰시는 섀도우가 막 다 백화점 브랜드만 쓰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로드샵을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삼 번 브러쉬로 삼 번은 무펄 핑크 피치 컬러고 사 번은 살짝 핑크기 도는 실버 펄 들어간 그런 섀도우예요. 삼 번이랑 사 번을 적절히 섞어가지고 또 얹어주겠습니다. 아까 영역의 절반 정도로 꽤 넓어요. 아까 영역의 절반이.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겟레디 찍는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제가 일 년 전부터 진짜 <laughs> 연애 상담 디엠이 너무 빗발치게 와요. 특히 이제 연애 상담이 아니라 이별 상담인 거지. <laughs> 근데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답장을 못 드렸어요. 아니 내가 감히 이 고통의 무게를 <laughs> 디엠으로 덜어드릴 수가 있을까? 어떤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될 것 같은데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감히 답장을 엄두를 못 내고 속으로만 응원을 하다가, 그래서 그분들은 제가 미웠을 수도 있어요. <laughs> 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연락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답장을 안 해주나. 내가 함부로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저는 평소에도 그렇게 고민 상담을 잘 해주는 것 같지도 않고, 저는 사실 위로보다는 조금 해결책을 주는 <laughs> 공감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는 별로 적합하지 않은, 반대쪽 눈도 발라줄게요. 그래서 이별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볼 때 재결합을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서로가 서로한테 최선도 아니었고 최고도 아니었으니까 헤어졌을 텐데 뭐하러 그걸 다시 만나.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안 만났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런 마음에 답장을 못 드린 것도 있고, 육 번도 깔아줄게요. 육 번 깔아주고 싶게 생겨가지고. <laughs> 데이지크 섀도우 진짜 장점이 계속해서 겹쳐서 발라도 발라도 투명하게 맑게 발색이 돼가지고 육 번은 골드펄 살짝 섞인 오렌지 피치 컬러라서 이걸 한번 발라줘볼게요. 일단은 두 가지잖아요. 내가 찼거나 차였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찼다! 찬 순간에 애정이 없는 거야. 그거는 이미 탈락! <laughs> 이 다른 사람을 찾으세요. 차였다! 매 순간에 최선을 다했는데 차였을까? 그거를 생각해봐야 돼요. 만약에 그랬는데 차였다. 그러면 그거는 나쁜 놈이 왜 만나? 만나면 안 되지. <laughs> 내가 아, 생각해보니까 난 그렇게 최선을 다하지 않았던 것 같다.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사람은 제일 편안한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평생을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 수는 없어요. 다시 재결합한다 해도 잠깐은 잘해줄 수 있겠지. 아주 잠깐. 잠깐이 뭐 일 년일 수도 있고 삼 년일 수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쌍꺼풀 라인 안쪽에다가 팔 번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팔 번 컬러가 살짝 피치빛을 머금은 피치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이것도 발라보면 제가 또 사연 있어 보이는 메이크업 좋아하잖아요. 이거 바르면은 사연이 한 스푼 추가되기 때문에 이것도 쌍꺼풀 라인 안쪽에다가 발라줄게요. 쌍꺼풀 라인 쪽에는 총알 브러쉬로 발라주면 좋습니다. 이쪽은 살짝 피치 브라운 한 스푼 넣어준 거, 여기는 아직 안 바른 거. 그래서 이별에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떠오르는 말은 인터넷에 치면 똑같이 다 나오는 거 있잖아요. <laughs> 사람 많이 만나고 친구 만나고 정신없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취미를 만든다든지 다 그런 얘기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정답이거든. 그거밖에 없어. 내가 뭘 알겠어. 나도 울기만 했는데. <laughs> 안 그래요? 그래서 어, 나한테 왜 물어보지? 왜 하필 나 같은 사람한테 <laughs> 물어보시지? 이러면서 이별을 어, 잘 극복하신 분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도움이 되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제가 뭘 알겠어요. 그래서 피치 브라운을 다 발랐습니다. 데이지크 리퀴드 펜 라이너. 딱 뚜껑 열면은 사인펜 같이 생겼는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 딱딱한 느낌은 아니고 또 붓펜처럼 이렇게 완전 허덜허덜허덜 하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힘있는 붓 느낌이라서 딱 좋더라고요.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꿔줄 때. 뷰러를 안 하면은 속눈썹이 너무 억세가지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아이라인을 채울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뷰러를 해주면은 속눈썹 사이사이가 잘 보여요. 그래서 칠하기가 굉장히 쉽답니다. 복숭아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중요한 게 블랙 컬러를 사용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브로우나 속눈썹이나 아이라인, 브라운을 사용하는 게 더 찰떡이랍니다. 육 번 같은 납작한 브러쉬나 칠 번 같은 조그만한 브러쉬로 이 섀도우 팔레트에서 제일 진한 컬러를 발라가지고 아이라인 경계에다가 풀어줘요. 이렇게 하면은 아이라인 고정력도 굉장히 올라가가지고 저는 아이라인은 잘 안 지워져요. 뿌듯! <laughs> 옛날부터 이 방법을 썼거든요. 그래서 수영장이나 바다 가도 친구들이 너 어떻게 아이라인 안 지워지냐고 막 그랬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줘야지 조금 아이라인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인위적인 느낌을 한층 덜어줍니다. 여우 왔어요. 마스카라는 초코 브라운 컬러로. 저는 이런 얇은 솔 마스카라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도 얇은 솔을 많이 쓰다 보니까 굵은 솔 쓰면은 눈두덩이에 막 다 묻는 거예요. <laughs> 편한 제품들에 몸이 맞춰져가지고 퇴화하고 있어요. 이제 팔월인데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개월 남았잖아요. 그래서 남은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보내야지 좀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이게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요즘에 드는 최대 고민이 제가 제 자신을 너무 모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진짜 모르겠고 그냥 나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 솔직히 저는 지금 자소서나 이력서 쓰라고 하면은 못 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이천이십이 년을 나를 찾는 시간을 가져볼까. 뭐 스시, 마라탕 고수 이런 거는 변하지 않는 취향이지만 일관되지 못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막 국밥을 좋아하는데 또 어떤 날 국밥 먹자 그러면 싫어. 어, 뭐야 쟤 국밥 좋아한다면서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 내가 일관성이 없는 사람인가? 그런 고민도 들고 아무거나 몰라. 이거 두 개가 입에 붙으니까 나도 나를 진짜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나이가 든다 해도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 바뀌는 경우도 많고 그렇다고 하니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않되 열심히 나를 찾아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만 있어서는 뭐가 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나가는 것부터 <laughs> 제일 어려워. 첫걸음이 제일 어려워. 역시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너무 어려워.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해줬고요. 언더도 마스카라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특히 방송을 통해서 저를 알게 된 사람들은 저를 약간 다운돼 있고 gloomy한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통통 튀고 막 밝은 모습을 봐주신 분들도 정말 많으시지만 한 구석이 우울할 것 같다 이런 이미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충격받았어요. 나에게서 우울의 이미지란 찾아볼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 우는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미지가 그렇게 잡혔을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실제로 저는 예쁘다는 말보다는 웃기다는 말 <laughs> 듣고 싶은 사람이에요. 안 웃긴 건 아는데 좀 욕심이 있어요. 어, 쟤 되게 예쁘더라. 이거보다 쟤 진짜 웃기더라. <laughs> 이게 더 듣기 좋지 않나요? 그거 총알 브러쉬로 삼각존도 채워줍니다. 이 피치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을 하면은 눈이 좀 커 보이더라고요. 근데 너무 진한 컬러로 하면은 틱톡 일진 메이크업 알죠? 그런 느낌으로 되기 때문에 적당히 자기 눈에 잘 맞는 컬러를 찾으셔야 돼요. 이게 진하다고 응사가 아니더라고요. 적당히 음영감이 있으면서 살짝 사연이 있으면서 <laughs> 어쨌든 간에 인간의 얼굴은 살짝 노랑과 핑크의 혼합이잖아요. 그래서 그중에서도 특히 살짝 보이는 이런 점막들은 핑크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붉은기가 들어간 그런 섀도우를 이렇게 샥샥샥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데이지크가 진짜 펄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아, 제가 또 펄 얘기하자면 끝이 없는데 일단은 제가 방송에서 막 무슨 펄 썼냐 이런 질문들을 진짜 많이 받고 실제로 만나면 펄이 더 예뻐요. 그래서 실제로 저를 본 사람들은
눈이 너무 맑다. 펄 뭐 썼어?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근데 그럴 때 펄 질문 듣는 날은 진짜 이거는 광고 다 빼고 나서도 데이지크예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한 적 있을 거예요. 데이지크 펄이 진짜 예쁘다고. 데이지크에서 진짜 맨 처음에 나온 데이지크의 조상, 아마 데이지크에서 이게 제일 먼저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laughs> 지금 이거 완전 더러, 케이스 더럽고 이거 제가 이천십구 년 아니면 이천이십 년 초? 그때부터 썼던 건데 바닥까지 펄을 팍팍 긁어가지고 <laughs> 제가 히트팬이 뭔지를 알게 해준 그런 섀도우예요. 여기 펄 맛집. 제가 진짜 영업을 잘 못하거든요. 특히 친구들한테 더 못해요. 좋다 어쩌다 말을 잘 안 하는데 여행 가가지고 화장품 막 바꿔 써보고 그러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바꿔 써보고서 같이 간 친구들 다 샀어 이거. 오늘 복숭아를 발라볼 건데 복숭아 화채에 반짝반짝 거리는 그 광나는 복숭아를 으깨가지고 <laughs> 넣어놓은 것 같은 그런 예쁜 블링 블링한 펄이거든요. 이 번이 완전 왕큰 글리터고 글리터가 보통 근데 규칙적으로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유리를 부셔놓은 것 같이 불규칙적으로 막 조각조각 돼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고 홀로그램 펄 그런 느낌이고 칠 번은 딱 피치 코랄 펄, 골드 펄. 그래서 요거를 애교살에다가 발라줄게요. 원래 애교살에다가 펄 바를 때 무조건 네 번째 손가락으로 발랐거든요. 근데 조그만한 이런 브러쉬 잘 활용하면은 오히려 브러쉬 활용해서 펄 바르는 게 훨씬 예쁘게 올라가더라고요. 손가락이 너무 뚱뚱해가지고 광대까지 막 펄이 내려와. <laughs> 내가 목표로 하는 그 부위에만 펄을 바르려면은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브러쉬로 바르면은 아, 펄이 이게 잔뜩 발려지지가 않는데 발려지는 거야 뭐야 이렇게 좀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내가 속 시원하게 펄이 손가락에 딱 묻혀서 발리는 순간 내 눈은 사이보그가 되는 거야. 보통 블러셔 바를 때 많이 웃으시는데 저는 애교살 바를 때도 웃습니다. 그리고 눈두덩이에도 똑같이 칠 번 발라줄 건데 눈두덩이는 어차피 넓으니까 손가락으로 중앙에다가 음... 칠 번을 계란 흰자처럼 넓게 탁 깔아주고 이 번은 계란 노른자처럼 이렇게 톡 얹어주면은 아주 예뻐. 아이라인 같은 거나 아이브로우 그릴 수 있는 납작한 브러쉬로 팔 번 얇게 묻혀가지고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웃으면서 회색으로 그려주면 따로 노는 느낌이 있는데 피치 브라운이 아주 자연스럽게. 피치 블러셔 팔레트. 제가 블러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블러셔 없으면은 마무리하지 않은 듯한 느낌? 블러셔를 하나만 바르면은 너무 블러셔 딱 이렇게 그냥 탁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두 개, 세 개 막 섞어서 쓰고 그랬는데 이게 뭐야? 지금 데이지크가 나를 관찰했어. <laughs> 이 번이랑 사 번을 살짝 섞어줄게요. 이게 그리고 브러쉬가 되게 부들부들해가지고 블러셔 바르기 딱 좋아요. 그래서 피치 메이크업의 핵심은 블러셔이기 때문에 열과 성을 다해서 해줘야 됩니다. 블러셔도 여러 번 발라도 되게 맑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보통 두 개 섞어서 바르면 되게 텁텁하게 발려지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두 개 섞어서 막 치덕치덕 발라도 진짜 맑아요. 그래서 저는 광대 위쪽, 딱 눈 중앙 바깥쪽 복숭아가 요렇잖아요. 복숭아처럼 <laughs> 칠해보도록 하겠어. 살짝 턱에다가도 블러셔를 해줘요. 그리고 귀는 원래 빨갛더라고요. 왜 그런지 몰랐는데 최근에 피부과 가서 들었던 게 그냥 저는 샴푸 계면활성제랑 라텍스, 고무 그런 거에 알레르기 반응이 살짝 있어가지고 빨개지는 거래요. 그래서 귀랑 이마, T존 이렇게 빨개지는 이유가 샴푸 이렇게 흘러내려서 그리고 라텍스 침대 써서 라텍스 베개 써서 매트리스를 그렇다고 바꿀 순 없으니까 계속 써가지고 귀랑 T존이 항상 빨개요. 이게 T존 홍조 있는 게 나는 콤플렉스인데 왜 거기다 블러셔를 바르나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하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좀 상큼해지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대망의 립! 따단! 데이지크 워터 블러 틴트 일 호 이거를 베이스로 발라주겠습니다. 이게 바를 때는 되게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이름이 왜 워터 블러 틴트인가 했더니 워터처럼 발려서 블러처럼 마무리가 됩니다. 진짜 신기하죠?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발랐을 때는 되게 촉촉하거든요? 시간 지나면서 가우시안 블러 한 것처럼 blurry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피치듀 일 호 하나만 발라주고 나가도 데일리 립으로 되게 쓰기 좋고 좀 더 생생하게 색감을 한 스푼 더 얹어주기 위해서 워터 블러 틴트 one pick 이 호를 발라주겠습니다. 약간 형광기 도는 코랄 컬러라서 저는 형광기 있는 립 되게 좋아하거든요. 뭔가 얼굴에 형광등 탁 켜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짜잔! 이렇게 입술까지. 이렇게 복숭아 메이크업은 거의 마무리가 돼가지고 머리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짠! 별 차이는 없죠? 되게 금방 뚝딱 하고 왔거든요. <laughs> 머리를 자른 뒤로는 머리를 뭐든지 되게 뚝딱 하게 돼.
그리고 팔월 일일 바로 오늘 전국 올리브영 매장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선 론칭이 된다고 합니다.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구매 가능한 한정 기획 세트도 준비되었다고 하는데 뽀용뽀용한 코랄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펄 글리터에 진심인 분들은 꼭 한번 구경해보세요.
짠! 저희 집 화장실이 색감을 되게 잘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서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게 실제로 보면 색감이 진짜 예쁜데 카메라에 다 예쁘게 안 담겨가지고. 안녕. 으아. 오늘은 순댓국을 사왔습니다. 요즘에 난데없이 밥이랑 권태기가 와가지고 <laughs> 어떤 요리를 해도 다 맛이 없는 거예요. 너무 가리신 거 아닌가요? <laughs> 너무 가린 것은 아닐지. 아닙니까? 할 말이 없군요. 어저께 사온 돈가스예요. 지금 세 끼째 먹고 있어요. <laughs> 밥을 꽉꽉 담아주셨네. 아, 아 맛있다. 요띠! 요띠! 짠! 네일한 거 아마 처음 보실 것 같은데 완전 완전 오랜만에 네일을 발랐어요. 이번에 복숭아 컬렉션으로 네일도 나온 거예요. 색깔이 마침 딱 다섯 가지로 나와가지고 다섯 손가락에 딱 발라보면 되겠다 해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발랐거든요. 저는 이거 삼 번이랑 오 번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삼 번이 제일 약간 오렌지빛이 도는데 실제로 손, 제 피부에는 이 컬러가 제일 잘 어울리더라고요. 코랄 컬러. 그리고 오 번 코랄 터치. 이거는 다섯 개 중에서 제일 색깔이 진한데 실제로 발색도 좀 진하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짠짠짠.
복숭아. 아까 촬영용 소품으로 산 건데 낱개로 안 팔아가지고 박스채로 샀거든요. 당분간은 복숭아를 겁나 열심히 먹어야 돼. 진짜 모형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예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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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짱 맛있다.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오는. 짠. 음.
아, 나 마음을 그러네. 자, 앞으로 그냥 우리 시켜 먹어요, 제발 좀. 게스트도 시켜 먹은 음식을 더 좋아해요. 너무 귀찮아요. 아, 좋아요? 아, 어, 충치는 없는 과자 세 개가 찻잔 한 번 더 때릴까?
그럼 아, 화장실 다녀와도 돼?
아, 다녀와도 돼. You don't care? You don't care?
Yeah, I don't care.
But care한다고 해서
에헤이. 황새치? 청새치, 청새치. <laughs> 싸.